김현태 단장이 맨 처음에 용산에서 기자회견 할 때는 막 눈물 흘리면서 막 진짜 이 <laughs> 진상규명에 협조할 것처럼 하다가 헌재 가서 좀 얘기가 어, 달라지네 했더니 국회 나서 확 달라졌단 말이죠.
네. 네, 그렇죠. 케이블 타이 얘기도. 네. 네.
예.
십이월 구일 날 국방 컨벤션에서 기자회견한 거. 여긴 영웅이었죠. 저렇게까지 목숨 걸고 나와서 저렇게 하냐. 그래서 뭐 케이블 타이, 인원 포방용이다.
당시 주목을 받았죠. 예.
어, 만반의 준비를 하고 가라.
분명히 얘기했어요, 그때. 예.
그 다음에 대통령 어, 문 부수고 가서라도 들어가서라도 이제 끄집어내라.
네.
뭐 이런 거 뉘앙스의 지시를 뉘앙스였다 이런 표현은 나중에 썼지만 그리고 약간 달라져요.
음. 네. 음.
십 일 날 저희한테 회유당한 날 말이 달라지거든요. 십 일 날 현안 질의할 때.
음. 혈
다음 날은 달라지는데 뭐냐면 케이블 타이에 대해서 뭐 문을 봉쇄할 목적 뭐 이런 표현으로 써요.
음.
그러면 회유당했으면 그 표현을 쓰면 안 되거든. 구 일 거를 조금 더 강화하는 표현을 써야지. 뭐 대통령이 총 쏘라고 했다, 뭐 최루탄 던지라고 했다, 뭐 이런 식으로 강하게 가야 되는데 오히려 약간 윤석열 쪽으로 돌아서요.
그렇네. 오히려 다른 얘기를 음. 음.